아니 씨, 베네치아가 양쪽에 몇 대냐 이거 지금. 자오, 자오 베네치아 디모인 야마토시. <clears throat> 이미 적용이 된 것도 그렇게 뜰 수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La battaglia comincia.
컨커러스 블레이드에도 베네치아 창병이라는 병종이 있는데 그게 수백 년이 흐르면 이렇게 되는 건가? 석탄 만 오천 개, 아유 축하드리고. 요즘 월탱 밸런스 여전히 씹창이죠. 예. 음, 쏘뽕이 가득합니다.
Ricognitore in volo.
베네치아 대 베네치아 지금 양쪽에. 와, 선에 빨라서 피하는 거 봐. 나 얘랑 합체해야겠다. 같이 연막 쓰고 놀아야지. 저 때문에 월탱 시작했다고요? 뭐 어차피 나도 하는데 뭐 월탱 아직. 러시아 서버라서 그렇지.
Avvistato incrociatore nemico.
뭐야.
Generatore di fumo avviato.
아우 야 씨.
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뭔가 내가 연막으로 지켜줄게.
Ricognitore di ritorno. Rilasciata cortina fumogena.
야씨, 나냐. <clears throat>
손이 안되네요. 유 책임져 유.
그 제 방송을 장기간 구독하시면은 손이 좋아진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믿거나 말거나.
Avvistata corazzata nemica.
야, 멀리서 이렇게 싸대기면 모스크바 얼마나 열받겠냐 이거.
Incrociatore nemico individuato. Avvistata corazzata nemica. Incrociatore nemico individuato.
와우, 달달하고.
Cacciatorpediniere nemico individuato.
이게 베네치아가 탄속이 빨라가지고 맞추기 너무 쉬워요, 멀리 있어도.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상대하는 게 너무 짜증나는 거야. 아니 원거리에서 정확하게 맞춰대는데 나는 쏘면은 과관통 아니면은 도탄이야. 멀리서 쏘면은. 또 허리는, 선에는 또 빨라가지고 허리 잘 틀고 또 뭐 환장하는 거죠 그냥.
Avvistato incrociatore nemico.
이거 잘 들어가. 와우, 많이 차. <laughs> 환장하는 거예요 그냥.
Concentrare il fuoco sulla nave nemica.
<laughs> 전함 입장에서. 아, 우리 슈마카에 죽었네. 이거 이탈리아 십 티어 순양함 베네치아입니다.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이야, 달달하다 달달해. 어, 마무리 마무리. 아이씨, 내 거 아니다. 죽었고요. 그 다음 야마토. 음, 틀 거야. 도탄 났죠 저 지금 막. 그러니까 전함 입장에서 존나 짜증나는 거예요. 말이 되냐 이거야 그냥.
Generatore di fumo avviato. Ricognitore in volo.
그리고 연막은 또 바로바로 펴죠.
La nostra squadra è in vantaggio.
이거 봐, 전함 병신된 거 봐요 지금 이거.
Non sparare agli alleati.
뭐야, 아군, 아, 뭐야, 방금 내가 쏜 거 아군 맞았어 씨.
Rilasciata cortina fumogena.
어, 사, 사 번 오 번 포가 아군 때렸네. 아이,
Corazzata nemica individuata.
그냥 미쳐버리는 거지. 이거 삽탄 보세요 지금 이거. 처절한 저항 특성. 쟤 뭔 특성이었더라 저게? 연사 빨라지는 거였나?
Avvistato incrociatore nemico.
Ti è stata imposta una sanzione disciplinare per fuoco amico.
아, 야! 야, 왜 계속 내 앞에 씨!
Tutte le unità, richiedo fuoco di supporto.
승리의 수확. 와.
Corazzata nemica distrutta.
디스트로 왔다. 디스트로 또 이거는 월탱에도 쓰는 대사죠. 야, 베네치아 너무 쌉싸기다 이거는 진짜로.
Ricognitore di ritorno.
죽었네.
La nostra vittoria è vicina.
Portaerei nemica individuata.
아니, 베네치아는 원래 처음 나왔을 때부터 저는 사기라고 했어요. 왜냐면은 저는 전함 유저였기 때문에 얘한테 많이 맞았잖아요. 얘는, 나는 얘한테 출시하자마자 맞았어. 그땐 전함 유저였으니까. 근데 그때는 사람들이 베네치아가 사기인지를 잘 몰랐나봐. 순양함 유저가 많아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난 근데 그때부터 제 방송 옛날 거 보면 알겠지만 그때부터 베네치아 저 사기 아니냐 이랬거든. 근데 그걸 요즘에 사람들이 깨달았는지 모르겠는데 클랜전 같은 데서 다 베네치아 탄다는 거야. 후덜덜한 일이지 진짜로. 그러니까 베네치아한테 쳐맞아 본 사람들은 베네치아가 사기란 걸 알아요.
Allarme incendio! Problema risolto, signore.
이거 안 돼.
Generatore di fumo avviato.
와, 레이더 켜버렸네 이거를.
Incrociatore nemico individuato.
존나 맞아야지 디모인. 칠천 딜.
Rilasciata cortina fumogena.
L'incrociatore nemico sta colando a picco.
La nostra vittoria è vicina.
이거 아무튼 베네치아 나올 텐데. <clears throat> 아이씨.
이 새끼 철갑 날리.
Portaerei nemica individuata. Siluri dritti di poppa. Avvistato incrociatore nemico.
아, 이거 잣됐네 이거.
Ricognitore in volo.
아, 연막 펴버리네 저기서. 씨. <clears throat> 사탄 대 사탄 영혼의 맞다이. 우와 씨, 베네치아 날려버렸다. 오케이. 이 친구 철갑 쏜 건가 방금? 뭐였지? 이게 베네치아가, 베네치아가 지배하는 공방. 이게 사기야 사기야 베네치아가 진짜. 아니 평소에 베네치아 안 타는 사람이 공방 한번 돌렸는데 십사만 딜 박아버리는데 이 배가 이래도 적배가 아닙니까 이게? 아군이 마무리하겠다. 와우. 야, 진짜 재미 많이 봤다 이 판은. 이거 봐. 아니 씨발, 양쪽 팀의 상위권에 베네치아뿐이 없잖아 지금. 어? 양쪽, 양쪽 팀의 상위권 봐요 이거 지금. 일 등, 이 등, 삼 등 크렘린 사, 오 등 다 베네치아. 상대방도 일 등, 삼 등, 사 등 다 베네치아잖아. 이게 정상이냐 공방이 이게 지금? 어? 아휴.
제가 아, 나 이거 씨 아군 맞은 것 때문에 몇 번 말했지만 베네치아가 사기인 이유는 첫 번째로 굉장히 좋은 주포 성능, 두 번째로는 장갑이에요. 장갑 구조가 이십오 밀리미터면 얇은 거 아니야 이랬을 텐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게 문제예요. 장갑대가 사십 밀리미터, 주장갑대 사십 밀리미터, 요 위에 삼십 밀리미터죠. 엉덩이는 사십 밀리미터, 육십 밀리미터. 이게 뭘 뜻하냐면은 야마토가 탄을 쏴도 제대로 맞는 게 아니면은 과한통이 난다는 거예요. 시탄은 어림도 없다 이거야. 그래서 아까 방금 판에서 제가 많이 쓰던 거죠. 베네치아로 그냥 뭐 이 각도에서 이렇게 쏘든 앞에서 이렇게 쏘든 그냥 쏘고 나서 어, 탄 날라오네? 들어야지. 이게 왔다 갔다 하면은 그냥 전함 입장에서는 돌아버리는 거예요. 그냥 맞출 방법이 없어요. 십 킬로미터 넘어가면 맞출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선회도 엄청 빠른 편이에요. 조타 시간이 분명히 십일 초라고 적혀 있는데 막상 들어가서 해보면 빨라요. 허리 돌리기가 엄청 빠름. 기동도 좋은 편이어가지고 환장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 단점은 대공 능력이 조금 애매하다. 대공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사 점 육 킬로미터로 항모한테 좀 취약한 거 빼면은 그냥 다 갖춘 애야. <clears throat> 거기다가 이탈리아식 백이십 연막까지 있죠. 그래서 플레이를 하다가 아 이거 좀 위험하겠는데 그냥 켜버리면 바로 은신돼 버리죠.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노답인 거예요. 그러니까 막 쏘다가 상대방이 전함이 열받아가지고 일제사를 하기 직전이거나 아니면은 내가 실수를 해서 위험한 상황이 됐거나 아니면 항모가 나 함재기가 열받아서 날아오고 있어. 그때 바로 그냥 백이십 연막 딱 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또 잠시 동안 또 사는 거야. 위기를 넘길 수 있고. 그러니까 다재다능한 거예요. 너무나 이거는 배가. 아무튼 이건 나올 때부터 제가 사기라 그랬는데 아직도 사람들이 이제서야 인식을 제대로 한 것 같더라고. 클랜전에서 다 이거 쓰는 거 보니까. 아무튼 베네치아였고요.